여기 귀농의 평생의 짝을 만난 이들이 있습니다.
아, 임자.
응?
우리 대파밭 또 가야 되지 않겠냐, 오늘?
나와서까지 대파대기야. 즐길 땐 즐겨야지. 나 나중에 다 해줄게. 나만 믿어. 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대파 농사의 진심인 현대 씨와 보연 씨인데요.
잘 뽑네.
그럼 힘보연이잖아, 힘보연.
어떻게.
뭘 정도 가지고.
농사일에 관해서는 모든 거침없는 보연 씨.
금방 베어버리네.
나 기계는 하나 타고 났다니까.
임자가 임자 만나버렸다야.
그지? 갈리기 인자 만나버렸지?
겁나 잘한다.
그러지?
임자도로 귀농해 인생의 짝꿍이 된 두 사람의 이야기 지금 시작됩니다. 한겨울에도 푸릇푸릇한 기운이 넘치는 섬 임자도. 풍부한 모래 덕분에 장장 십이 킬로미터나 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해변을 가지고 있는데요. 신안군의 여러 섬 중에서도 면적이 꽤 큰 임자도. 물이 잘 빠지는 토양의 특성과 해양성 기후 덕분에 대파 농사가 발달했는데요. 전국 출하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재배량이 많습니다.
아, 임자.
응?
아, 좋지 않냐? 정말에.
어, 내 키만 하지 않네.
바람 맞아서 근데니까?
바람 맞은 키가 준대.
아, 이 바람 맞아 꺾여버렸잖아, 이파리가. 그런, 이런 건 괜찮은데, 이래 꺾인 거 있냐? 뽑아서, 잉?
누워놓으라 그 말 아니?
응, 한번 찍고, 잉? 꼬리 찍고, 잉?
응.
응, 이렇게. 그래, 이게 서.
아, 세우라고?
어, 이게 서잖아.
뒤 거꾸로 세워서 누우라고?
응, 응, 입이 안 다치게.
응.
네.
농사일에 거침이 없는 이 년차 농부 보연 씨와
아, 좋다, 대파가.
대파 농사의 진심인 삼 년차 농부 현대 씨.
자기 손 높으니까 좋다, 대파가. 현대가 다 했네. 현대가 다 한 대파 맞네.
둘이 함께 임자도에서 대파 농사를 짓기 시작한 건 이제 육 개월째입니다. 우리 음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향신 채소 중 하나인 대파. 면역력 강화와 콜레스테롤 조절에 효과적인 식재료로 알려져 있는데요. 갯바람을 맞고 자란 임자도의 대파는 흰대 부분이 길고 탐스러운 것이 특징입니다.
아, 임자.
응?
천천히. 안 다치게 해줘.
뭘 안 다치게, 나?
대파가 안 다치게.
아니, 지금 내가 안 다치게가 아니야?
그래.
뭔 대파야.
우리 애기잖아.
왜 그래? 대파는 애기가 아니야.
너,
그렇게 대파가 소중해?
소중하지. 이 사람아.
흑태야!
튀긴다, 흙 튀겨, 인자 흙 튀긴다. 그냥 아주 그냥, 어? 흙 튀긴다, 흙 튀겨.
아이, 참말로.
왜 네 사랑 대파 흙이잖아. 얼른 대파 뽑아.
두 사람이 관리하는 대파밭은 이 작은 밭을 포함해 총 육천 평 정도, 대략 만 구천팔백 제곱미터 되는데요. 각자 농사를 짓다가 둘이 함께 기른 대파를 수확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장난은 쳤지만 첫 수확인 만큼 신경을 쓰는데요.
전잎 다 떼는 거야?
이거 확실히 떼줘야지 도착했을 때도 싱싱해 보여, 대파가.
인 거지 똑같구나?
이거 차이가 엄청 커. 실제로 받으셨을 때. 그러잖아?
그러네.
응. 어, 호준아! 아따, 시간이 없어, 시간이.
호준아, 좀 도와주라.
시간이 없다, 시간이.
이거 우리 한 시까지 택배 보내야 돼. 오늘 안 그러면 당일 배송 안 돼서. 그래서 오늘 빨리 해야 돼.
아이고, 그거 얼른 해갖구만.
음, 좀 해야 될 것 같아.
누나가 손이 느렸나 보구만.
너 그렇게 막 팩트 찌른 뼈 때리면은 내가 마음이 아프잖아.
<laughs> 누나가 얼른 해야지 얼른 끝나죠.
누나 편 들어줘야지.
임자, 손이 보이네.
자기야, 집에 가서 보자. 우리 호준이 없을 때 얘기하자.
뭐 현대 오늘 굶는 거예요?
그제?
밥 다 먹었네 이제.
가면 차려준단다.
수확한 대파는 직거래로 판매를 하는데요. 신선한 대파를 보내려면 당일 수확과 배송이 원칙. 택배 시간이 촉박해 현대 씨의 사촌 동생에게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아, 내 폰. 아, 됐네, 됐어, 됐어.
봐봐, 나 딱 맞추지? 그럼 각시 눈이 보통 눈이 아니야. 우리 시간 보고 좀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
판매는 십 킬로그램 단위로 하는데요. 수분이 빠질 걸 감안해 상자 무게를 포함해 십사 킬로그램으로 맞추는 겁니다.
살았다 살아, 소준이 덕분에. 다음에 맛있는 거 사줄게. 조심히 가.
네.
챙겨, 가자. 얼른 택배 보내러. 딱 겨우 마치겠다. 가서 송장 붙이고 하면은.
다행히 택배 집하장까지는 밭에서 차로 오 분 거리. 늦지 않게 도착했습니다.
자기야, 이거 우리 송장 붙이고 가자, 이제 놓고.
내가 이렇게 싫을게.
음.
각자 농사를 짓다가 함께 키워낸 첫 작물인 대파. 그만큼 둘에게는 의미가 있는 수확물입니다.
살살 내려놔, 살살. 박스 터진다.
그래?
아.
알았어.
자기 금쪽 같은 대파라며.
됐어요.
고생했어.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두 사람은 보연 씨가 대파 농사를 짓기 위해 임자도로 오면서 함께 지내고 있는데요. 농사뿐 아니라 미래도 약속한 사이입니다.
대파 가져오세요.
다 가지고 왔어.
이걸로 뭐 할 건지 알아?
아니?
우리 이거 이번에 하고 남았잖아.
어.
이거, 이거 솔직히 우리 이거 다 못 먹잖아.
이런 거 빼야 돼. 굳이 너무 많아, 양이.
내 생각에는 좀 이벤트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벤트를 해봐. 한번 썰어봐, 일단.
아직은 직거래 초기라 주문량이 많지는 않은 상황. 수확하고 남은 대파들이 골칫거리인데요. 어차피 남는 거 홍보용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하는 겁니다.
아, 매워라.
나도 맵다. 어, 매워. 눈물 나, 그래.
누나 좀 예쁘니?
진짜 쓰고 왔니?
누나 좀 예쁘니?
진짜 쓰고 왔어?
그럼 매운데 어떡해. 자기가 내 눈 보호해줄 거야? 야, 하나도 안 맵다. 자기보다 낫다, 얘가. 이제 끝장났어, 이제 현대 누나 이제. 이거 선글라스 매운맛을 보여주마.
이벤트를 위해 선글라스까지 끼고 애를 쓰는 보연 씨. 덕분에 현대 씨도 즐겁게 작업을 합니다. 평소에는 수확한 그대로 대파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번 이벤트에는 대파를 손질해 주변 사람들과 고객들의 반응을 볼 참입니다.
몇 개씩 넣어야 돼?
작은 거 이거 네 개 들면 되지 않을까? 나 솔직히 이래갖고 이벤트니까 구백구십 원 다섯 개. 이렇게만 붙여서 반응을 보자. 대파 농사 안 지으시는 분들한테
응.
어떠시냐고.
진공 포장을 하는 기계가 없어 머리카락 펼 때 쓰는 도구까지 동원. 포장도 꼼꼼하게 합니다.
준비를 마치고 집을 나서는 두 사람, 어디로 가는 걸까요?
내가 갓장사 있었잖아, 전에.
음.
그때 그 고객님께 가는 거야.
어, 그래? 시험 보러 가는 거네?
그러지, 나한테는.
임자도로 오기 전에 여수에서 갓농사를 지었던 보연 씨. 그때부터 단골이었던 지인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남자친구가 키운 대파예요.
아, 진짜?
네.
응. 어.
와!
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 박스로 해서 나가는 거 아니었어?
우와! 아, 이벤트용으로 나갈 거여서 몇 개만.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벤트용으로 나오고 원래는 이렇게 나가요.
근데
어.
네.
잠깐만. 나 같은 경우는 그 뭐지?
아, 얘도 있구나.
아이 그 뭐지? 압축팩으로 압축을 하거든?
네네.
이대로 보관을 했을 때 여기 사이사이에 공기가 들어가 버리니까는 보존할 수, 그 두고 먹을 수 있는 기간이 짧아. 이 사이에 서름이 다 끼어버려. 무슨 말인지 알지?
네네.
네네. 저도 진공팩을 생각하긴 했는데 혹시나 깨졌을까 봐 걱정을 했거든요.
음. 깨, 아니, 이게 해도 안 깨져. 이 상태에서 진공을 하면 어떤 차이가 있는가 봐봐. 안 깨져.
네네. 오.
우와.
그러네.
안 깨져. 이렇게 해서 가는 거랑 이렇게 해서 가는 거랑은 차이가 있잖아.
오.
근데 이러면은 부피도 훨씬 줄고.
줄고, 그치? 그리고 보관도 더 오래되고.
탄탄해 보여.
언니 오히려 더 단단해요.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언니 저희 이거 원래 근데 이벤트용인데 이런 식으로 하면 판매도 되겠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나가도 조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이게 한번 생각은 해봐봐.
언니 너무 대파 하나 드리고 너무 많은 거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도움만 된다면이야. 고마워, 나한테 이런 이벤트 선물 주셔서. <laughs> 잘 먹고, 어, 먹고 평 해줄게.
항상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네, 쓴맛 단맛 리뷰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그날 저녁,
너나 오늘 뭐 먹냐?
음? 스페셜하게 떡볶이를 먹을 건데 좀 다른 떡볶이를 먹을 거야.
파채로 먹으면 맛있을까 더?
파채랑 맛있지. 식감 있지. 마지막에 탁 고명 올려줘.
근데 너무 많이 넣지 말자.
애기라며, 애기, 애기. 왜 먹는 건 아니야?
응. 아, 그래.
싱싱한 파채가 듬뿍 올라갈 요리, 뭔지 궁금한데요.
볶은 소고기까지 올라간 특별한 떡볶이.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라고 하네요.
한국인은 마지막 비주얼은 깨지. 와!
와, 진짜 먹음직스러운데요.
고생했어.
수고했어.
우리 현대가 썬 대파. 파채도 같이 해서 먹어봐. 자, 파 향이 불고기랑 떡볶이랑 아주 잘 어울려.
응.
장난 아니야.
임자, 확실히 내가 키운 파라 맛은 달다.
응? 내 음식 잘한 건 아니고?
걔가 잘한 것도 있지만 내가 키운 대파라 더 단 것 같단께.
그래, 내가 그렇게 자기 만나긴 했지. 대파 못 켰으면 자기 안 만났지. 나 원래 우리 아빠처럼 농사 잘 짓는 사람 만나는 게 내 꿈인데. 내 이상형이잖아.
다시 여수로 가지는 말고 그래서 같이 농사를 짓게. 아유, 잘하고 있어 지금도.
부모님이 농사 짓는 모습을 보며 농부의 꿈을 키웠던 보연 씨. 하지만 가족들의 반대로 어쩔 수 없이 사회복지사로 일을 했는데요. 꿈을 버리지 못하고 결국 이천이십 년 여수로 귀농, 갓농사를 짓게 됐죠. 고향이 임자도인 현대 씨의 부모님 역시 농부지만 현대 씨도 처음부터 농사를 짓지는 않았습니다. 식품 회사에 다니다가 부모님의 건강 때문에 농사를 돕다가 이천십구 년 귀농, 본격적으로 대파를 키우게 된 거죠. 두 사람은 농사 관련 커뮤니티로 연을 맺었는데요. 마음도 농사일에 대한 열정도 맞아 미래를 약속하고 함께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평소 같으면 밭에 나갈 시간에 음식 준비에 나선 보연 씨.
자기야 다 챙겼어?
뭐 준비하고 있어?
이거 양파밭에 갈 거 세차.
어, 어. 잠.
어, 뭐 했어 방에서.
뭐 찾고 있어.
가자니까.
아따, 임자가 손이 크다야. 이렇게 많이 입냐.
원래 일하다가 배고프면 안 된다니까.
정성 들여 끓인 어묵탕을 가지고 찾아간 곳은 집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현대 씨네 부모님 밭입니다.
저희 왔어요.
어서 와.
엄마 저 왔어요. 어디부터 심을까요?
저 앞에 저기서 찍은 걸. 저 못 갖고 있네.
응?
진짜.
진짜?
응.
가자.
임자도 토박이인 현대 씨네 부모님은 오랫동안 대파 농사를 지었는데요. 지금은 양파 농사만 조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양파 모종을 심는 날이라 보연 씨와 현대 씨도 도우러 온 겁니다.
뭐야, 꽃삽으로 갖고 뭐?
네.
꽃삽으로 주시.
저는 이게 제일 편하던데. 어렸을 때부터 이거 뭐 삽으로 해가지고 다.
여수는 그런 것으로 모종하냐?
아니요, 저만 그래요.
에이, 호무가 훨씬 빨라.
안 돼요?
예.
그러죠? 자기야, 직장을 바꾸는 건 어떻게 생각해? 어.
나 양팔 심으러 다니라고야.
어.
아이.
아무래도 돌잡이 또 호미를 잡았는가 봐.
그렇지.
아빠 이제 이거 양파 심으면 저 몇 망 줘요?
엄마?
너 이제 한 방도 안 심었어야.
엄마가 숨겨갖고 좀 주시겠죠.
그러지, 주지.
엄마는 또 아들 줄란다.
엄마가 주지. 어찌 안 준대야.
현대 마늘에 저 손주 며느리나 일 잘하디냐? 네 마음에 맞게 하디냐?
잘하지? 많이 뭐 잘하지?
음, 잘, 잘하고 무시라도 하는 것이 야물게 하지야.
잘하지?
음, 농촌 사람은 그래야 맞지. 응. 그래야 놈도 찬성하고 내 자식이 잘하면 나도 찬성하고 자꾸 그러지라. 잉. 기분 좋고. 잉. 네가 좋다고 하면 좋지 어찌야. 잉. 네가 잘해.
네, 잘하지?
네가 잘해.
엄마, 아빠 이거 얼른 드시고 하세요.
무기 아팠대?
오뎅.
현대가 호무 갖고 왔어 요런.
오뎅아.
어.
어디 봐봐.
좀만 먹어, 엄마 국물만. 따뜻하게.
농사뿐 아니라 음식 솜씨도 좋은 보연 씨표 어묵탕.
맛있게 드시는 것 같네요. 임자도에는 현대 씨의 부모님뿐 아니라 친척들 대부분이 모여 살고 있는데요. 농사에 진심인 현대 씨와 보연 씨를 기특하게 봐주고 있습니다.
아빠 이따 추울 때 또 떠주세요.
육수를 진짜 시원하게 잘 만들었다.
뭐다 이렇고 해먹자기 해서 다 며느리들 보고 우리도
맛있게 잘 먹었다.
먹었다. 손님 손님에.
네.
여기 약간 잘 먹었지.
자, 쉬었으니까 또 한바탕 또 해보더라고, 마무리.
네.
새참도 먹었겠다. 다시 힘을 내서 시작한 양파 모종 작업. 여럿이 함께해 작업도 금세 끝이 났습니다. 일을 마치고 돌아온 오후. 직거래를 시작한 후로 홍보와 고객 관리는 보연 씨가 맡고 있는데요.
양해 부탁드리면 지금 연락드리겠습니다.
짬이 날 때마다 에스엔에스에 대파 홍보와 판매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십 킬로그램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만 삼천 원이요. 혹시 뭐 사이즈 뭐 따로 원하시는 거 있을까요? 그러면 굵은 걸로 따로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네. 자기야, 뭐해?
어?
명함이랑 좀 할래?
한번 봐보자.
와, 이거 나 옛날에 전에 쓰던 거거든?
응.
그때는 막 색깔 다 뽑았단 말이야. 내가 다 하고 싶어가지고 색깔. 새로 이제 상호도 만들어야 돼, 여기에다가. 이걸 기본으로 해서. 자기야, 그럼 우리 그럼 최종적으로 한번 농장 이름 뭘로 할까?
응. 임자?
임자. <laughs> 어, 임자 나쁘지 않네. 임자, 임자.
음.
임자가 다한 농장.
좀 와닿지?
농장 이름은 임자가 다한 농장.
응.
현대.
제대로 농장을 홍보하기 위해 농장 로고와 명함도 새롭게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임자가 다, 다한 농장. 얘가 큐알 자리?
어.
사장 할래, 대표 할래, 뭐 부사장 할래?
대표.
그럼 난 회장님 할래.
대표로서
대표해주라고? 싫어.
농사꾼으로 해, 농사꾼.
농사꾼?
어.
둘 다 청년 농부에서 시작하는 거 어때?
그것도 괜찮아지.
디자이너님한테 좀 다듬어주라 그러고 색깔이랑 좀 오면은 좀 고르고 그런다.
음, 이쁘네.
그치?
음.
괜찮지?
임자 고생했네.
고맙네.
어, 이대로 그냥 해서 하게끔 해보자.
며칠 뒤 다시 두 사람을 찾았습니다. 오늘도 일찌감치 밖으로 나선 두 사람. 상자 작업하는 하우스로 나섰는데요.
짠! 우리 박스에 붙일 스티커도 나왔다.
잘 나왔다잉.
응, 자기랑 나랑 명함도. 이쁘지?
어.
이건 우리, 우리 농장.
응?
그리고 이거는 우리 개인.
잘 나왔네.
이건 자기 거, 내 거.
어.
봐봐. 그리고 색깔이 이렇게 딱 두 개가 확실히 다르니까 구분이 가잖아.
똑같이 나와버렸네. <laughs> 음.
그지? 그 다음에
어.
얘 나 붙인다 했지?
오.
봐봐. 붙이고 안 붙이고 자기야 봐봐. 봐봐. 차이 있지? 뭔가 이거 허전하잖아. 이거 좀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
있어 보여.
자기의 마음이 아주 깃들여서 내가 풍족하게 담았어, 박스에.
열심히 할게.
응, 이거 우리 오늘 미리 좀 싸놓자. 그래야지 내일 작업하기가 좀 너무 수, 수월할 것 같아, 미리.
일단 만들어 보고.
그래? 아저씨 열심히 싸세요.
모르겠어요. 잠깐만.
전화 받아.
여보세요? 아니요, 지금 뭐 작업하고 있긴 하는데. 알, 알겠습니다. 네네.
왜?
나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가?
대파 뽑으러? 사람이 없다는데?
어디로?
어?
그럼 이거는?
나 금방 갔다 올게.
진짜?
응, 잠깐만 도와주라는데? 어?
금방 갔다 올 거야?
어.
안 오면 오늘 문 안 열어줘 본다.
음, 천천히 하고 있어. 나 금방 갔다 올게.
아,
어.
나 걸어가기 싫으니까 빨리 와야 돼.
알겠어.
아, 대파랑 사족을 못 쓰고 간다니까, 저러고. 음, 정말.
어쩔 수 없이 오늘은 보연 씨 혼자 작업을 해야 할 모양이네요. 임자도에서 대파 농사뿐 아니라 마을의 대파 농장 관리도 했던 현대 씨. 지금도 일손이 필요한 곳이 있으면 열일 제치고 달려갑니다.
네, 형님. 몸은 괜찮으세요?
아, 내가 오늘 다쳐갖고 미안하다.
네.
이제 와갖고 다행이다 그래도.
어느 정도 뽑아야 될까요?
요거 한 반 정도 뽑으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빨리 넣어주라 하니까 좀 줘야지 끝날 것 같아.
알겠습니다.
너 일은 다 끝내고 왔어?
여자친구 박스 접으라 해놓고 도망갔어요.
<laughs> 나쁜 놈이구만 완전히.
아니, 일이 없다 하셔가지고, 아니, 일손이 부족하다 하시기에 성질, 성질 나고 있어요.
<laughs> 어, 같이 오지 그랬어. 내 친구. 그래? 오늘 또 가갖고 혼나겠구만 또.
화나 있어요, 이게. 열심히 뽑아볼게요.
그래 그래.
보세요, 형님, 대파 가격은 어쩌고 잘 나온가요?
올해 작년에는 돈들 다 많이 벌었는데 올해는 다섯 개 좀 없어요.
네.
너, 너 거는 다 팔았어?
아니요, 저는 아직 못 팔고 있어요. 그래도 확실히 형 거는 두께가 좋네요. 난 딴 데보다.
일 점 팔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나온다니까. 오 킬로그램 점 앞에 다섯 개 되고 지금 일 점 오 킬로그램 나오니까는.
아, 지금 묶으면요? 많이 나오네. 아이, 천천히요.
아야, 현재 빨리빨리 하라 그래.
<laughs> 사장님 좋아. 안 좋아. 네.
고향인 임자도로 귀농을 한 덕분에 힘들 때 도움도 받고 농사 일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었던 현대 씨. 이제는 오히려 이웃들이 도움을 청할 때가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이웃도 돕고 아직은 판로가 안정적이지 않아 돈도 벌 겸 해서 일이 있다면 어디든 달려가는 겁니다.
여보세요?
자기야, 언제 와? 빨리 온다며. 왜 우리 건 신경 안 쓰고 왜 남의 대파 신경 써?
먼저 조금만 하고 있어. 나 금방 갈게.
아, 우리 이거 다 해온 거 다 해가는데 뭘 조금만 더 하고 있어야.
여기 뽑는 게 너무 밀려 있어서 그래.
몰라, 나 갈 거야. 자기가 나머지 열 개 다 해. 끊어.
일에 빠져 시간 가는 줄 몰랐던 현대 씨. 보연 씨 단단히 화가 난 것 같은데 이 둘 괜찮을까요?